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오후녁에 경북 영천지역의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마늘은 이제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데, 마늘이 마무리되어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다 수확되어 되는 게 아니고 배가 고파서 굶어 죽으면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다. 그래서 비료량이 부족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료를 충분히 더 주면 마늘이 더 성장할 건데 비료를 적게 주기 때문에 마무리되어 간다. 한번 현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보면 마늘 떼궁이 아래쪽에 상당히 굵었습니다. 이게 굵었다가 지금 현재 보면 요 이파리 한 장 말라 죽어버리고 마지막 거, 그러면 말라 죽은 것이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인데, 그러면 지금 요 놈이 말라 죽어버렸기 때문에 한 어, 일곱 장 정도 급격히 빠른 속도로 말라 올라온다는 거죠. 그 말은 여기 비료량이 부족합니다. 수분은 삼십칠 점 팔 퍼센트면 수분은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좋습니다. 그러나 마늘은 좋았다가 금방 나빠지고 있다. 그래 아래쪽에 이제 바닥 쪽에 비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 쪽에는 영 점 팔 정도의 이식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비로 들어가 있던 비료가 많아서 좀, 어, 그나마 색이 살아있다. 그런데 그래서 밑둥은 굵고 위에는 가늘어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급격히 말라 올라온다는 거죠. 여기에서 보면 아주 빠른 속도로 말라 올라옵니다. 요 두 장 마르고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장 남아있다는 거죠. 그렇게 빠른 속도로 말라 올라온다. 예, 그리고, 어, 잎에 보면 비료가 부족하면, 어, 이 사이에, 에, 노란색 이런 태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말라 올라옵니다. 그리고 햇볕만 뜨면 이게 더 빨리 마르고, 비 한번 오면 영양의 이동이 많기 때문에 더 빨리 마릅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비료를 줘야 되는데 비료가 부족할 때는 더 빨리 마른다. 어, 그리고 이제 이쪽 밭에서, 어, 또 아랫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랫밭에는, 어, 쫑도 좀 아직까지 꼬불꼬불하게 남아있고, 어, 여기는 이제, 어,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더 빨리 마르고 있다. 어, 여기는, 어, 주화를 채취하려고 그런지, 에, 쫑이 이제 꼬불꼬불하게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에, 여기 보면, 어, 잎은, 어, 위에 것보다 이 씨는 높게 나오는데 많이 마릅니다. 잎은 많이 마르고 노랗게 많이 마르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 잎이 진하고, 어, 이런 차이가 납니다. 그 말은, 어, 여기 있는 마늘은, 어, 지금 우리가 종자 자체가 어, 일반 우리가 그 대, 저 스페인산이 아, 아니고 대만산, 어, 대만산 육종 마늘. 어, 그래서 이건 약간, 어, 당브릭스가 높고 저장력이 좋은 대신에 생산량이 좀 조, 적은 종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는, 어, 주화를 채취하기 위해서 이게, 어, 자르지 않고 있다. 그런데 여기는 이식값은, 어, 높게 나오는데, 어, 잎이 노랗다 말은 엔케이비를 줬다는 겁니다. 이, 이렇게 노랗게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어, 공기에 재배돼서 수확하는 마늘 양파는 우리가 그 요소비를 충분히 줘야 되는데 이렇게 엔케이비를 줘버리면 생산량이 도리어 감소합니다. 예, 바닥에는 영 점 구오 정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마늘이 우리는, 어, 많은 그 영천 지역에, 어, 이 벌판 전체에 마늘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에, 이렇게 많이 재배하는 마늘이, 에, 우리가 그 아래 윗 논 두 개 다른데 윗논은, 어, 위에 논은 좌측편에 있는, 어, 스페인산, 이거는 대만산, 종이 다릅니다. 그런데 스페인산이 생산량이 많은 게, 어, 뿌리가 힘이 강하고, 어, 강한 종이기 때문에, 에, 당브릭스는, 어, 대만산보다 좀 못하고, 어, 우리 그래서, 어, 스페인산은, 어, 대만산은 육종 마늘, 그 스페인산은 우리가 뭐, 어, 그냥 스페인산 마늘 뭐 그 일반, 어, 가, 뭐 그, 뭐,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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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공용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즘은 뭐 이게, 어, 거의 분류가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에, 그, 그렇기 때문에, 어, 다 수확을 해야 된다. 물론 이 요건 저 대만산은, 대만산 육종 마늘은, 어, 공판장의 가격은 더 나옵니다. 그렇더라도, 어, 무난하게 재배하는 건 스페인산이 낫다. 그리고, 어, 요 품종을 좋아하는 소비자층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재배하고, 그래서, 어, 충분하게 비를 먹어야 되는데 후반기에 우리가 마지막 비를 엔케이 주면 이씨는 높으나 남, 마늘은 빨리 이렇게, 에, 마무리가 지어버립니다. 그럼 질소분이 아닌 가리면 배가 고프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 뒤로 보이는, 어, 붉게 그 보이는 태양은, 어, 서쪽 그, 이게 해넘이 태양입니다. 어, 이렇게, 에, 해질녘에도, 어, 경북 영천 지역에서, 어, 황금알농법 대표, 어, 마늘밭을, 어, 다니면서, 어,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비료를 주는 거는 통장에 돈을 소복소복 저축하는 것 같다. 그래서 마늘은 오월 팔일까지 비료 주라 그러고 오월 십일까지 비료 주라 그러는 게 놀꼬리 창녕처럼 두둑이, 아, 열, 어, 육 구에서 팔 구 정도 돼 있는 데는 놀꼬리에다가 백 평에 한 포씩 줘도 되고, 비가 마지막 비로 올 때. 그리고, 어, 이래 우리 영천 지역 같은 데 위에다가 뿌릴 때는, 어, 백 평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뿌려줘도 괜찮다. 비가 충분히 올 때. 비가 너무 적게 오면 그거보다 더 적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올 거라 그리고 백 평에 어, 이십 킬로그램 한 포를 뿌렸을 때는 잘못하면 비가 오면 죽어요. 말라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비료를 충분하게 주는 게 제일 다 수확하는 방법이다. 그리고 요번에 또 내일 비가 온다 그랬네. 비가 올 때 온도가 낮으면 이십 도대로 낮으면 녹병균은 나르지 않는다. 녹병은 예방이 아니고 오고 난 다음에 잡는 게 녹병이다. 그건 동작균이라는 거죠. 고온 다습 안개가 끼면서 비가 오락가락 할 때 녹병 포자가 날라서 마늘 잎에 앉아서 뚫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뚫고 들어가는 놈은 날아와서 뚫고 들어가는 놈은 예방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마늘의 녹병균은 예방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 휴대폰에 일기예보를 보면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에서 비가 오락가락 안개가 낄 때 오는 게 녹병이다. 그리고 마지막 비료를 충분히 주자. 어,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은 쫑대가 올라오고 난 이후에는 물 오백에 골드 칼라 일 점 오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에 황금알농법에서, 어, 권유를 합니다. 황금알농법에서, 어, 자재도, 어, 골드그린 골드 칼라로, 어, 자체 공장에서 생산해서, 어, 전국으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영천 지역의 마늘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